성령님이 가르쳐 주셔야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고 감동도 주시오 절대 믿게 해주신다. 성령님은 가장 큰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보낸 주가 누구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를 따르고 좋게 해주시는 일을 중점적으로 행하신다. 성령님이 각자에게 전하라고 하셔서 전한다. 걱정 말고 주 믿고 변함없이 하면 성령님이 주와 같이 다 해결해 주신다고 전해주라고 하셔서 전해준다. 사랑이다. 변하면 안 되고 끝까지다. 주도 동일하다. 다 해결해 주니 걱정 말아라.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다. 성령이 오셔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성령님은 천모이시다. 영의 어머니이시다. 내적 일을 하신다. 성령님에 관한 것은 기본으로 성경에 많이 나오니 너희도 읽고 행하여라. 성령님은 그 시대에 보낸 주를 통해 그렇게도 많이 말씀하신다. 신부 시대 때 성령님은 신랑이시다. 우리는 신부들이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랑하고 좋아하며 행하여라. 성령님을 배우려면 가까이 하고 좋아하고 행하여라. 그러면 같이 행해 주시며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셔서 알게 된다. 지금은 성령 시대다. 주의 시대다. 성약 역사 시대다. 성령으로 행해야 얻는다. 성령님을 믿고 사는 시대가 아니라 믿고 같이 사는 시대다. 성령님은 모시고 같이 살아야 더욱 함께 행하신다. 구약은 하나님 시대라고 하고 신약은 성자 시대라고 하고 성약은 성령 시대라고 한다. 성령 시대라 성령과 주가 함께 행하시니 성령과 주가 말씀하심을 듣고 같이 행해야 된다.